불리었던 깜찍하고 귀여운 배우 문근영, 여자 탤런트 중에서 많이 좋아했던 스타이기도 수 있을 정도로 매력에 빠졌는데요. 최근 방부제 미모로 나이를 좀처럼 짐작할 수 없는 대중의 마음을 만들어낸 거죠. 원조 국민 여동생이면서 다양한 기부활동으로 따뜻한 이미지를 줄곧 주었던 그녀는 희귀병에 걸리면서 많은 팬들의 걱정을 자아내기도 하였습니다. 배우 문근영이 3월 14일 새 프로필 사진을 공개하며 근황을 공개했는데 팔에 있는 수술 자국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2022년 3월 14일 문근영은 SNS를 통해 CRE 밑줄 컴퍼니 1이라는 글과 함께 프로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흰 셔츠를 입고 엎드려 있는 가운데 오른팔의 수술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문근영은 지난 2017년 2월 1일 오른쪽 팔에 갑작스러운 통증을 느낀 후 이튿날 병원을 방문, 급성구획증후군 진단을 받고 응급수술을 받았습니다. 급성구획증후군은 근육 구획 내 압력의 증가로 심한 통증과 마비, 신경 손상 등을 유발하는 질병입니다. 심한 통증, 마비, 신경조직 손상 등을 유발하는 질병으로 응급수술이 필요합니다. 치료가 늦으면 근육과 신경조직의 괴사가 발생해 기능이 완전히 소실되는 위험도 있습니다. 이후 2019년 문근영은 KBS ETV 은밀하고 위대한 동물이 사생활 기자간담회에서 투병에 대해 저는 다 나았습니다. 제가 촬영하는데 아팠던 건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원체 체력이 좋았던 편이라 촬영도 잘 마쳤고 평소에도 건강관리를 잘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당시 실시간 검색어에 오른 급성구획 증후군에 대해 대중에게 알려진 계기가 되었습니다. 신경조직과 근육으로 흐르는 혈액이 감소하여 통증은 물론 마비, 신경조직 손상까지 이르는 무서운 병인 급성구획증후군은 늦으면 괴사까지 이르러 빠른 수술이 필요한 질환이랍니다. 문근영은 2004년에 개봉된 영화 어린 신부를 통해 국민 여동생에 등극되었습니다. 고등학생인 문근영이 김래원과 어쩔 수 없이 결혼하면서 벌어지는 로맨스 영화였는데 너무도 앙증맞은 문근영의 모습은 국민 여동생이란 칭호를 만들어냈습니다. 1987년생인 문근영은 현재 36살이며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은 공무원이셨고 그녀는 성대 국어국문학 학사 출신입니다. 일찍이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았지만 연극연합과도 아닌 국문과에 당당하게 입학하여 화제가 되기도 하였죠. 얼굴도 이쁜데 머리까지 좋으니 진정한 엄친아임에 전혀 의심치 않습니다. 아직도 검색창에 문근영을 치면 가을동화가 연관 검색어로 따라옵니다. 2000년 히트를 친 가을동화라는 드라마에서 송혜교의 어린 시절로 나오면서 많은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사실 문근영은 1999년 TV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 대역 배우로 연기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1년 만에 좋은 작품을 만나 스타가 되는 지름길을 받게 되었죠. 대한민국은 기부에 인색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잘 알려진 사람들이 기부를 하였다는 그것도 몰래 하다가 들켰다면 대서특필이 되곤 합니다. 진정한 국민 여동생으로 거듭된 문근영이 바로 그 주인공이죠. 13년간 아무도 모르게 9억 원이라는 큰 돈을 기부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아너소사이티라는 고액 기부자 모임에도 등재되었으며 이외 아프리카 봉사활동, 국제구호개발 등에서도 그녀의 선행은 계속되었습니다. 문근영도 사람인지라 남녀관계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2013년에는 배우 김범과 열애설이 터졌고 당당하게 연인임을 인정하고 유럽 여행을 다녀오기도 하였죠. 마스크 쓰고 007 작전을 방불케 하는 연예인 간의 데이트와는 달리 서로 손잡고 카메라 셔터가 터져도 개의치 않은 모습에 참 예뻐 보이는 한 쌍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풍문에 따르면 유럽 여행을 위해 비행기에 탑승한 두 연인은 뽀뽀를 하는 등 당당한 스킨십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함께 MBC 월화 드라마 불의 여신 정의를 함께 촬영하면서 자연스럽게 호감이 생겨 열애를 하게 된 케이스로 현재 아직 시작하는 단계이니만큼 조심스럽지만 예쁘게 봐주었으면 좋겠다는 팬들에게 당부의 말을 잊지 않았는데요. 드라마 속에서 김범은 문근영을 위해서는 목숨까지도 바치는 남자의 역할을 연기했던 바 드라마의 연인이 실제의 연인이 되어버린 격이라서 더욱 놀랍습니다. 특이한 것은 김범이 문근영과의 열애를 예측이라도 한 건 마냥 과거의 방송이나 기자회견을 통해 했던 발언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김범은 약 4년 전에 예능 프로에서 자신은 귀엽고 애교가 많은 여자가 좋다며 이상형을 밝힌 적도 있고 2010년경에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위로 10살까지 가능하다. 정신적으로 공감대가 형성되고 대화가 통하는 여자면 좋겠다는 이상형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김범의 이상형인 귀엽고 애교 많으며 같은 일에 종사하는 연상의 여자가 바로 문근영과 딱 일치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문근영과 김범은 정말이지 청춘 스타의 표본인 것 같습니다. 둘 다 성격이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해서 아마도 예쁜 열애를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군요. 한편 결별을 공식 인정한 김범과 문근영은 현재 차기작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김범은 중국 드라마 미시대지량 초련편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문근영도 영화 사도 드라마 미생 등 다양한 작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결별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 흥미가 떨어진 듯하네요. 김범과 문근영은 서로 좋은 동료로 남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은 방부제 미모에 개념 배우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문근영은 2017년 갑작스레 활동을 중단하였습니다. 급성구획증후군이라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진단을 받은 후 4차례에 이르는 수술 후 휴식을 취할 수밖에 없었죠.
방치하게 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이 급성구획증후군은 어떤 질병일까요? 오늘은 이 희귀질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근영 희귀병, 급성구획증후군은 무슨 병일까? 정확한 질병의 정의는 폐쇄된 골건막 구획 내의 조직압이 상승하면서 구획 내 조직의 미세 혈액순환장애를 일으키는 질병인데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우리 인간의 몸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근육 하나하나의 덩어리들이 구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구획 안에 있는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서 지나가는 혈관이나 신경들이 눌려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건데요. 이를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최소 4시간에서 8시간 내로 구획 내 근육이나 기타 조직들이 괴사하게 됩니다. 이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는 보통 통증이 심하고 신경 압박으로 해당 부위의 감각이 약해지기도 하는데 운동장애나 마비와 같은 증상들이 동반하기도 합니다. 급성 구획증후군은 희귀질환이기 때문에 빈도가 낮은 편이고 가장 큰 원인으로는 골절에 있습니다. 또 심한 근육 타박에도 나타날 수 있고 부상이 없더라도 생길 수 있는 질환인데요. 압박붕대나 석고붕대를 했을 때 강한 압박으로도 생길 수 있고 대체로 근육의 신경이나 구획을 압박할 때 생겨납니다. 이 질병에 걸리게 되면 다리 근육이 부어 보이고 운동 시에는 근육의 통증이 나타나며 다리 감각에도 장애가 생기는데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심할 경우에는 마비 또한 발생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급성 구획증후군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이 많이 필요한데 1차적으로 환자의 전신적인 회복이 필요하고 이후 차차 일반적인 치료를 시행합니다. 교정할 수 있는 보조기구로 해당 부위를 고정시키되 압박이 가지 않아야 하고 환자가 저혈압일 경우 혈액압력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수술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근막절개술이 있는데 구획압이나 확장기 혈압과 구획압의 차이 기준에 따라 근막절개술을 권유한다고 합니다. 또 적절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도 구획압을 다시 측정해봐야 하고 애매한 경우에도 근막절개술을 시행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근막절개술이 6시간 이상 지속되게 되면 근육 구축 및 골절의 불유합 등등의 문제들로 심각한 합병증도 발생될 수 있고 심각할 경우 그 부분을 절단해야 되는 상황까지도 벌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다리나 팔에 일어나게 되는 질환이고 무엇보다 괴사하게 되면 절단해야 하는 위험이 있는 만큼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조기 진단과 치료로 혈액순환을 회복시키는 것이 급성 구획증후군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며 환자에 대한 세심한 관찰 또한 필요합니다.